폐차 상태의 차도 폐차 보상비의 1.5배에서 2.5배 높은 값에
1년 전보다 50% 증가한 29억 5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.
올 상반기 중고차 수출이 사상 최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 중고차 수출액이 지난해 7조 원을 넘어서며
지난해 우리나라 전체 중고차 수출액은 7조 원을 넘어서며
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?
5년 됐어.
5년? 5년 동안?
한 달에 얼마나 벌어요?
300만, 400만까지.
One day 10 million.
Name이 뭐예요?
오사마.
오사마. 리비아 오사마라는 친구인데 지금 수출을 하면서 한국에서는 월급이라고 하잖아요. One month pay.
아니, secret 있어.
<laughs> Maybe, maybe. 그러면 알겠어. 알았어, 알았어. 비즈니스. 아, 그러면 알았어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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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만, 알겠어, 알겠어. 마지막 last, last. 안 할게, 안 할게. Another, another, another. Up down, up down 한 번만 해줘. Up down.
오케이.
오케이?
오케이.
1,000만 원?
Up.
Up?
야.
그러면 리비아에 1,000만 원 정도면은 어떻게 누릴 수 있어? 한 달에 1,000만 원 정도면?
My family here. Korea now high price is pizza.
아, 한국이 더 비싸?
Yeah.
아, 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야, 1,000만 원 이상씩. 다음에 2,000만 원 한번 불러봐야겠다. Brother, brother. 안녕하세요.
Hello.
리비아?
리비아, yeah.
리비아? 우리 구면이잖아요. 가족들이 다 여기서 같이 수출 일을 하고 있죠.
You all family live in Korea?
No, family Libya. Come Korea business.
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?
One month, one month. Korea very nice.
그러면 아까 그 친구는 1,000만 원 up이라 했으니까 이 친구들한테 그 급여 한번.
How much do you earn in month?
$15,000. 2 months, one month.
My father. 와, my father. Korean 부자. Rich, rich. 그러면 왜 맨날 차를 싸게 사냐고도 한번. 왜? Brother, rich. Why cheap price?
Market Libya cheap price.
아. 이 현타 오는데? 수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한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혹시 급여 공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? 뭐 수출 시장이 뭐 한 달에 급여라고 월급이라고 정확히 정해진 건 없지만 대략적인 한 달에 이 정도 번다.
아, 근데 그거는 좀 민감한 부분이라.
그러면 up down 500.
Up?
1,000만 원?
1,000만 원이요?
네.
Up.
감사합니다. 가시죠. 왜 안 타오는데?
아, 네. 그러면 팀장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.
저요?
네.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아, 좀 민감한 부분이라.
그럼 up down으로.
Up down?
네.
저 brother로 한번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?
키르기스탄 사람이.
지금 수출을 한 지 얼마나 되셔요?
지금 18년 6월 위에서.
18년 6월 달에 왔어요? 오, 그럼 굉장히 오래됐네요. 거진 7년 정도 된 거잖아요. 혹시 한 달에 어느 정도 번다 말해줄 수 있어요?
300만, 400만까지.
300만 원, 400만 원? 그러면 친구들 rich예요?
조금 조금.
조금? 가족들은 다 한국에 여기 있어요?
나 아니, 키르기스탄에 있어요.
키르기스탄에 있어? 보고 싶죠?
네, 혼자 있어요.
자주 연락해요?
네네.
술 먹어요, 술?
안 먹어요.
안 먹어? 키르기스탄 술 못 먹나?
우리 무슬림 사람이에요.
아, 무슬림이에요?
고기 먹어요. 양고기.
아, 양고기? 내가 사줄게요. 아, 근데 3, 400 먹으면 이 친구가 사줘도 될 거잖아. <laughs> 고마워요.
라미 friend를 찍자. 안녕하세요. 시리아요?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많이 봤어. 괜찮아, 괜찮아. 일로 와, 일로 와.
한국말 아예 못해.
아, 잘하네. <laughs> 많이 봤어요, 여러분들.
아니, 네, 이런 거밖에 없어.
라미, 수출 일한 지 얼마나 됐어?
오래됐죠. 5년?
5년? 라미가 몇 살인데 5년을 해? 거짓말 치면 안 돼.
아니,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서 나 원래 여기 학교 끝나고 이원지 들어오고 차 사고 다른 사람 팔고 다시 다음날 학교 가고 이렇게 일하고 있죠.
학교 가고? 오, 오래됐네, 라미가 은근. 라미, 그러면은 한국에서 한 달에 얼마 정도 벌어?
예, 됐어요.
Maybe? Up down? Up down 한번 해볼래? Up down?
250, 300, 500만 원 정도?
Up이야?
아니요, 다운.
Down이야? 아, 솔직하게 해요.
<laughs> 다운 솔직히.
다운.
<laughs>
근데 한국에서 그 정도 벌면은 시리아에서 많이 버는 거 아니야?
시리아에서 더 많이 벌지.
시리아에선 더 많이 벌어?
근데 우리 말고 사는 사람 손님. 왜냐면 외마지 많은데 만약에 이거 스포티지가 스크래치 있으면은 우리 이렇게 가져올 수도 있어서 시리아 도착하고 도색하고 엔진 뭐가 문제 있고 다시 수리하시고 그리고 안에 시트는 다시 만들고 새로운 거 다시 만들어야 돼. 비싼 거 팔아.
그래서 400, 500 정도 번다?
이렇게 벌어요. 이거 기어 파이프 어때 지금?
K5 체크해줘요.
몰라요.
아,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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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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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Busy, busy.
내가 busy 내가 맞춰줄게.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. 잠깐만, one minute, one minute.
마이크 그럼.
이 친구는 리비아의 이하보, 그 수출계 이브라히모비치. 코리아 비즈니스 한 지 얼마나 됐어?
Maybe 3 years.
3 year? 한 달 one month 돈 얼마나 벌어?
몰라요, 진짜 몰라요.
500만 원?
몰라요, 진짜 몰라요.
800만 원?
Small money.
아, 이거 아니잖아. 그러면 up down 800만 원 up down.
Oh, yes.
Up? 1000만 원. 10 million.
천만 원, yes. One day 10 million.
One day?
아,
이거 잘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?
One month.
One month.
몰라요, 진짜.
10 million?
اقسم بالله 몰라요.
아, 옥슨빌라 나왔으면 안 된다는 거야.
진짜 몰라요. Busy brother. اقسم بالله time.
아, <laughs> 가요. 누가 얼마 버는지 모르겠네. 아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한국말 몰라요 자체가 잘해. 일로 와. 잠깐만, one minute, one minute.
يا عمي جميل.
여기 앉아봐, 앉아봐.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?
5 years 지금.
5 year?
네.
한 달에 얼마나 벌어요?
몰라.
그러면 500만 원 up?
아, 지금 500만 원 up.
힘든데 500만 원 up? 그러면 last 1000만 원 up?
500 up.
그럼 1000만 원 down? 아, 고맙습니다. 화끈하네. 이게 다 다른 것 같아.
봤어요.
우리나라도 뭐 똑같이 다 많이 버는 건 아니잖아.
지금 여기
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괜찮아요.
한 번만. Easy, easy. 아, 진짜 easy. 아, one minute, one minute, one minute. 아, please 할게, please. Brother, brother.
No, 같이 괜찮아요.
그래요, 데려오면 같이는 괜찮다는데.
같이 하면 자기 말도 안 할 거면서. 얘는 좀 무서운데 한번 해볼까요?
한번 물어봐 주실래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비디오 이거 인터뷰 한 번만 해줘요.
아, 유튜브.
한 번 one minute만 해줘, one minute.
한국 온 지 얼마나 됐어요?
5년 됐어요.
5년? 이거 수출 일한 지 5년?
아, 수출 2년 됐어요.
그 전에 3년 동안 뭐 했어요?
아, 다른 걸 했어요.
그냥 한국에서?
네네.
가족들 다 여기 있어요?
대구 있어요.
대구?
네.
여기 다 친구들이야. 오, 나 이것도 찍어줘. 다 카메라 찍어주네.
네네네. 다 친구요.
<laughs> 다 친구들?
네네.
여기서 일하면서 한 달, one month 얼마나 벌어요?
몰라요.
아, <laughs> 대충 maybe 500?
500, 1000만 원, 500, 네네네.
500, 1000만 원 왔다 갔다요? 그럼 평균적으로 한 700만 원, 800만 원?
네네네.
그러면 되게 잘 버는 거 아니야?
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네네.
이거 하면서 좀 어려운 거 있어요? 힘든 거?
한국말 모르면 조금 힘들어요.
아, 한국말 모르는 게 차를 사고 할 때?
<laughs> 네, 네네네. 네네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 얼마 벌어라는 개념이 여기 한국에만 있는 것 같아. 이 친구들한테 너 얼마 있어 이러더라고. 막 아까 1,000만 원, 막 이런 애들은 버는 거를 좀 잘못 이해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. 물어봤을 때 그 금액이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대략적으로 그래도 5, 600 정도는 벌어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진짜 안 좋은 시선을 바라보면은 진짜 나쁜 놈이고 좋은 시선을 바라보면은 그냥 우리 수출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없어서 안 될 바이어들도 많으니까.
그리고 또 얘네들한테 돈 뭐 얼마를 후려치는 거냐 막 이러면서 댓글 달리잖아요. 근데 사실 더 받아도 될 것 같은.
후려치는 거 왜 더 받아야죠.
충분히 잘 남기고 잘 사는 사람들 같더라고요.
맞죠? 더 받아야죠.
이제
금액 좀 많이 띄워야겠어 이제.
유튜브 어디 괜찮?
구독해줄 거예요? 구독?
네.
Thank you. Thank you. 몇 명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요. 오, 구독자가 7명이나 늘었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